안녕하세요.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 마음분석가 선생 ENOCH입니다. 여기는 중국 산동성 칭따오고요. 자, 오 분 아, 메시지. 음, 칭따오 심리상담사입니다. 음, 주제는 의심은 나를 지켜주는 최고의 보디가드입니다. 음, 의심을 한다라는 건 사실 뭐 이렇게 좋은 건 아닌데, 세상을 살아보니까 한 반백년은 살았네요. 보니까 또 제가 중국에서 어, 십오 년 이상 생활을 하면서 누구를 쉽게 믿는다라는 거, 믿는다라는 게 위험할 때가 더러, 더러 정도면은 참 좋겠는데, 아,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야, 저 사람은 정말, 아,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내가 믿어. 그랬던 사람이 뭐 뒤통수를 친다거나, 또 제가 여기서 이제 중국에서 운전면허 시험을 봐서 이제 운전면허 시험 그 면허증을 받았는데, 여기는 이제 육 년이에요. 육 년이 되면은 갱신을 해야 되는데, 그 운전면허증이 두 장이 있어요. 이게 뭐 사진이 붙은 게 있고, 하나는 뭐 기간을 나타내는 뭐 이렇게 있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지갑에 그 면허증을 넣는 지갑이 또 따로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넣어서 이렇게 이제 가지고 다니는데, 저는 이제 한국 생각을 하고 요 사진 붙어 있는 것만 보관을 하고, 이거 뭐 기간이야 뭐, 그래서 그냥 찢어버렸어요. 찢어버렸는데 나중에 이제 육 년이 돼서 연기를 하러 갔는데 이제 이거를 가져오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없다고 찢어버렸다고 그랬더니, 그러면, 그러면 시험을 다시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 아니 이거 하나 없다고, 기간 없다고, 아, 거기 다 데이, 그 데이터에 입력이 돼 있을 텐데. 그래서 방법이 없냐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 딴 곳 가서 아, 다시 이걸 받아오라 그러더라고요. 그 제가 이걸 운남성 쿤밍이라는 곳에서 땄는데, 여기는 지금 사-, 산동성 청도 칭따오고 운남성까지 한국 가는 것보다 더 멀어요. 한국 가는 건 여기서 뭐 한 시간이면 가지만 거기는 한 두 시간, 두세 시간 아마 가야 될 거예요. 비행기 타고. <laughs> 그리고 또 굉장히 먼데 또 뭐 경비라든가 뭐 이런 체재비라든가, 아, 그러면 그 돈으로 뭔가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했는데, 이제 어떤 분이, 어, 이제 한국 분은 아니고 이제 여기 계시는 분이 얘기를 듣고 자기가 도와주겠다. 자기 뭐 이제 공안국에 또 뭐 이렇게 교통국에 아는 브로커가 있다. 그래서 그분한테 돈하고 면허증하고 여권하고 다 맡겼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 일주일이 지나고 열흘이 지나고 보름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원래 그거 열, 열흘밖에 안 남은 기간이었거든. 그 벌써 이제 뭐 다 연락도 끊기고 다 끊기고, 그 연락, 그래서 이제 그분 전화 번호가 있어서, 어, 전화를 한 하루에 한 삼백 번 한 것 같아요. 삼백 번, 오백 번. 그래서 이제 협박을 하더라고. 다시 한번 전화하면 땡땡땡땡땡. 그래서 이제 뭐, 아이, 그래. <laughs> 뭐, 도-, 돈은 돈이고, 그러면 여권이라도 달라고 해서 여권을 어쨌든 받아서, 어, 또 다시 이제 시험을 봐야 되는 이제 뭐 하여튼 그런 상황이 되었고, 음, 뭐 이제 그분도 뭐 이제 크리스찬이시라고 하고 뭐 교회 뭐 집사님이라고 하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예, 한국 분은 아니셨어요. 하여튼 뭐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어, 사람을 너무너무 잘 믿는 것도, 어, 뭐 문제이긴 하지만, 음, 뭐 문제이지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세상이 보면은 그냥 믿는 것만으로 참 안전, 믿는 것만으로 안전이 보장이 된다면 참 좋을 텐데, 생각만큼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나라는 인간, 나라는 인간부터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은 누구나 다 완전하지 않게, 않거든요. 아무리 친해도 아무리 가까워도 그 어떤 상황이라도 그 사람도 인간이고 나도 인간이기 때문에 사람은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다 변하잖아요. 그리고 사람은 언제 변하냐면 애절하고 절실하고 간절할 때 사람은 반드시 변하게 돼 있거든요. 애절하고 절실하고 간절할 때. 요건 뭐 순간적인 그 변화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이제 은혜를 입었거나 감동을 입으면 그 변화는 좀 오래 가긴 가지만, 그래서 어 항상 우리는 그 의심이라는 것을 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 무슨 이유로? 그래서 한 번 의심해서 안 되면 또 두, 또 두 번 의심하고 세 번 의심하고 네 번, 다섯 번 의심해서 나를 좀 지켰으면 좋겠어요. 이 뭐 타국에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계시는 또 그곳에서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의심밖에 없어요. 아, 저 사람은 나를 너무너무 잘 알아. 아, 우리가 좀 지내온 지가 지금 언젠데 <clears throat> 우리는 뭐 불알 친구인데 다 소용없어요. 다 소용없어요. 부모 형제라도 저는 어, 의심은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의심을 우리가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어, 그 의심을 넘어 어, 나를 감동시키는 부분이 있지요. 응? 음, 사실 뭐 그 형제 간에도 뭐 가족 간에도 보증 서지 말라고 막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하나하나 우리가 의심을 통해서 검증하고 확인하고 하는 것들이 결국은 누가 나를 지켜주지 않거든요. 누가 나의 것들을 대신해서 해주지 않거든요. 내 인생은 내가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어, 생각, 나의 생각, 또 나의 어, 마음의 어떤 어, 음, 마음의 어, 뭐라 그러나요? 뭐 그 씀씀이 뭐 이런 곳으로, 이런 것을 통해서 내가 뭐 의심하지 않고 거저줄 수 있다면, 또 뭔가 거저 뭐 이렇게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내가 의심 없이 뭔가를 한다. 부족한 상태에서, 없는 상태에서 무언가를 한다. 이거는 거기에 대한 믿음은 너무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그럴, 그럴 때 이제 의심을 통해서 본인을 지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절박한 상황이 오더라도 의심을 통해서 나 자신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심밖에 없는 것. 의심이 물론 나쁘지만 하면 안 되는 거지만 이, 지금 이 세상이 그리고 나라는 존재가 너무너무 그 유혹에 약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말이죠. 그래서 음, 돈도 어, 다시 받을 생각보다는 안 받을 생각으로 돈을 꿔주고, 그 내가 이제 여유가 된다면 말이죠. 뭐 여유가 없으면 뭐 그렇게 못하지만 돈을 꿔주는 거에 있어서 내가 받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꿔주면은 절대 안 되는 것 같아요. 금전거래 이런 것들이. 음. 그렇다고, 그렇다고 음, 우리가 어, 본인이 어, 아무나 아무한테나 예, 그렇게 꿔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꿔줄 만한 사람이라면 받을 생각을 하지 않고 꿔주는 것이 가장 어, 건강, 정신 건강에도 좋고 또 나를 지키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의심은 나를 지켜주는 최고의 보디가드다. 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커피네. 이거 홍차고.